어린이보호구역 주정차 전면 금지가 지난달부터 시행됐죠. 어린이 안전을 지키기 위한 제도가 실효를 거두려면 어떤 대책이 필요할까요? 이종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형석 도로교통공단 전북지부 교수는 대부분의 어린이 교통사고는 주정차된 차량 사이와 우회전 차량, 경사로 등에서 발생하는데 이들 사고의 공통점은 시야 확보가 쉽지 않다는 점이라며 이런 문제 때문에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규제가 강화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제 전주지법에서 공정거래법정 판결 개정에 대해서 이 어린이 보호구역 내 사실 어린이 보호구역 시정차 표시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충분히 믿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고들의 공통점이 일단은 잘 보이지가 않다.
음.
운전자 입장에서 좀 예방하기가 쉽지가 않다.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정차 금지를 전면 시행한 것도 있죠.
김현민 변호사는 현재 정부가 어린이 보호구역 주정차 금지 외에도 신호기 없는 횡단보도에서 일시 정지나 제한 속도를 더 낮추는 등의 추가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며 모두 어린이를 위한 규제인 만큼 어른들의 이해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어린이가 사상에 이르게 된 어, 일부에서는 처벌이 조금 더 강했어야 되는 것 아니냐. 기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현재 제한 속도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인데요.
네.
많은 운전자들이 동의하실지는 모르겠으나 이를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조정해서 강화하도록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미숙 전북 녹색어머니 연합회장은 어린이 보호구역 주정차 금지가 시행되면서 당장 차량으로 자녀 등하교를 돕는 학부모뿐만 아니라 학원 차량, 인근 상가 차량 등의 불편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크다며 하지만 자기 자녀의 안전을 위한 조치라 생각하고 이해하고 양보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이를 이제 저쪽에서는 학교 앞에서는 운전. 저는 제가 학부모로서 그렇게 생각해요. 어, 조금 불편하셔도 양보한다 생각하시고 저희 아이들이다 생각하고 내 아이다 생각하시고 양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토론자들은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 대책이 제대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교통법규를 잘 알고 있지만 지키지 않는 차량 운전자, 운전사들의 준법 의식이 바뀌어야 한다며 무엇보다 어른들이 먼저 모범적인 자세를 보여준다면 아이들의 안전 보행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KBS News 이종완입니다.